뭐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겠지만 줄기세포라는 개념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이 과연 그렇다면 암 환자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? 예를 든다면 건물에 한번 전하면 처음에는 깨끗해요. 잘 운영되지만 시간이 지나보면 뭐 하수구도 막히고 물도 새고 <laughs> 고장나고 뭐 그러잖아요. 이와 마찬가지로 이 사람 몸도 언젠가는 자라면서 여러 가지 상황을 겪습니다. 그걸 고쳐야 되는데 누가 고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생기죠. 우리는 약이나 어떤 수술이나 시술이 다 고친다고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. 그것들이 환자를 재생시키는 것은 아니고요. 실제적으로 미국에 있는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받은 줄기세포 치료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직도 question mark가 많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미랑의원 원장 김선만입니다. 뭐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겠지만 줄기세포라는 개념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이 과연 그렇다면 암 환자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? 도움이 된다면 어떤 영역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럼 먼저 줄기세포가 뭔지 아셔야 될 텐데요. 말 그대로 줄기가 되는 세포입니다. 우리가 식물을 보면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고 잎사귀가 있듯이 마찬가지로 줄기세포라는 것은 어떤 가지든지 갈 수 있는 것이죠. 줄기세포의 특징이 무엇이냐? 첫 번째는 스스로 분열할 수가 있어요. 스스로. 누가 명령해서가 아니라 우리 몸이 힘들어졌을 때 복구가 필요할 때죠. 예를 든다면 건물에 한번 전하면 처음에는 깨끗해요. 잘 운영되지만 시간이 지나보면 뭐 하수구도 막히고 물도 새고 <laughs> 고장나고 뭐 그러잖아요. 이와 마찬가지로 이 사람 몸도 언젠가는 자라면서 여러 가지 상황을 겪습니다. 아, 특히 이제 여러 염증 때문에 또 공격을 받게 되고 또 우리가 베이거나 부러지잖아요. 그럼 그걸 고쳐야 되는데 누가 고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생기죠. 그런 걸 고칠 수 있는 그런 세포들이 바로 줄기세포가 되는 것이죠. 결과적으로는 분열돼서 또 쓰고 또 필요하면 또 분열되니까 계속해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. 두 번째는 어떤 자극에 의해서, 아까 얘기했지만 자극이라는 것은 손상이나 뭐 감염이나 여러 가지겠죠. 우리 몸이 수리할 필요가 생겼을 때, 수리할 필요가 생겼을 때 이 줄기세포들이 그 자극에 의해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해요. 그래서 처음에 줄기였다가 만약에 조혈이면 피 쪽으로 줄기가 가고, 또 만약에 더 필요하다면 뭐 편도선이 문제 있으면 편도 쪽에 있는 줄기세포가 자극을 받고, 어, 지금 편도선염이 생겼는데 이거 조직이 손상이 됐어. 가서 고쳐야 되지 않겠니? 라는 신호를 이제 받죠. 받으면 그때부터 그 줄기를 쭉 가지를 내요. 세포가 어, 분열, 분할을 해서 그 일을 하는 것이죠. 두 가지죠. 하나는 스스로 계속해서 똑같은 세포를 만들 수 있다. 그걸 자기 증식 능력이라고 그러고요. 두 번째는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다. 손오공과 같이 분열이 되고 맥가이버와 같이 일을 할 수 있다. 그것이 이제 줄기세포의 특징이죠. 그럼 사람들이 아픈데 이걸 어떻게 하면 고쳐줄 수 있을까? 우리는 약이나 어떤 수술이나 시술이 다 고친다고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. 사람은 스스로 고치는 능력이 있습니다. 그걸 갖다가 우리 의사들이 좀 도와주는 것 뿐이죠. 물론 아, 항생제나 꼭 필요하다면 항암제 같은 걸 쓰지만 그것들이 환자를 재생시키는 것은 아니고요. 결과적으로 우리 몸을 갖다가 원상 회복시키는 것은 줄기세포나 주변 세포들이 서로 감싸버리는 거죠. 그래서 재생이 되게, 재건이 되게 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줄기세포가 재건 뭐 이런 쪽에는 많이 이제 연구되고 있고 활용을 이제 하고도 있겠지만, 그다음에 암에 대해서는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, 특히 이제 아미랑 것 같이 암 환자만을 보는 전문 어, 의료기관에서 그 줄기세포를 어떻게 응용할 수 있냐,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결론부터 얘기하면 사실 암 분야에서 줄기세포는 아직 걸음마 단계다. 실제적으로 미국에 있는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받은 줄기세포 치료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론적으로 충분히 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그런 부분을 연구하는 것이 되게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줄기세포가 도움을 어떤 형식으로 줄 것이냐가 되게 중요한데요. 어, 과거에는 그 세포 자체가 치료한다는 얘기 생각들을 많이 했었습니다. 세포를 그냥 단순히 증식시켜서 그 많아진 세포를 집어넣으면 우리 몸에서 역할을 하지 않을까? 그 밖에서 자극을 하고 증식을 시켜서 집어넣어주는 그런 그 세포 치료 위주로 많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사실 그 배양을 해서 늘어났다 해서 그 세포들이 정말 그 원래 순수한 제대로 역할을 할 것이냐, 이런 문제가 또 있을 수 있고요. 어, 두 번째는 그 배양하는 과정 중에 혹시나 잘못된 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? 또 그런 그 세포 치료를 했을 때 오히려 사이토카인 스톰 같은 과민형 반응 생기지 않을까? 등등등 아직도 question mark가 많습니다. 그래서 더 최근에는 줄기세포가 아니라 세포를 배양하면서 생긴 그런 물질들이 있습니다. 그렇다가 세포 외 소체라고 하고요. 그 중에 또 일부는 엑소좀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그러니까 세포 자체가 아니라 세포에서 나온 물질이 원거리까지 가서 혈액을 준다면, 또는 그 인접한 병변을 준다면 그것들이 가서 작용을 하고 치료할 것이다 라는 개념들이 많이 대두되고 있고요. 실제로 최근에는 그쪽 연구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궁극적으로 암세포에 어떤 작용을 할 것이냐, 면역 쪽에 도움을 주는 방식이 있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암세포가 특징적으로 스스로 우리 면역을 거부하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. 그걸 갖다가 깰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, 이 부분은 너무 깊고 다양해서 다음에 한번 몇 차에 걸쳐서 저희가 연구하는 과정 중에 여러분들과 영상으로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